ホレホレホレちゃんまるけらホレパネソはこえげパネホレチャッパリくんもれあるホレちゃんまげきところ。
옛날 옛적, 아직 수도가 야마토에 있었을 때 카가의 나라 야마시나 마을에 토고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토고로는 가난해도 부지런하고 마음씨가 착한 남자였습니다. 매일 어두울 때부터 산에 올라가 참마를 캐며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로부터는 참마캐기 토고로라고 불렸습니다. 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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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마를 캐라. 참마를 많이 수확했을 때는 아낌없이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오늘도 많이 참마 캐고 왔어. 자, 가져가. 항상 고마워요, 토고로씨. 야이, 참마캐기 토고로. 놀자, 놀자. 오늘도 네가 술래야, 토고로. 또 일이 끝나면 항상 마을 아이들과 함께 와글와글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어느 가을날의 일이지요. 오늘도 많이 참마 캐고 왔다야. 맞다. 조금 마을 사람들에게 쌀이랑 바꿔달라고 해볼까? 오랜만에 죽이라도 먹고 싶다야. 마을을 내려다보는 고개에서 산 기슭의 외길에 긴 행렬이 보였습니다. 많은 짐을 나르는 사람들과 말들이 멋진 행렬을 이루며 다가옵니다. 우와, 대단한 행렬이네. 그런데 이 마지막에 무슨 일이 있단 말이야? 토고로는 뚜벅뚜벅 산을 내려갑니다. 시집가는 혼례 행렬이야.
수많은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보니까 방금 전에 행렬이 지나가는 중이었습니다. 본 적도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아가씨가 말을 타고 천천히 나아갑니다. 와, 예쁜 사람이네. 그런데 누구네 집에 가는 걸까? 이렇게 예쁜 아가씨가 올 만한 집이 있었나? 잠시 보고 있었지만 토고로는 집으로 돌아가 참마를 바닥에 대굴대굴 굴렸습니다. 아이고 하고 화롯가에서 한숨 돌리고 자기도 참마처럼 뒹굴었습니다. 아, 왠지 오늘은 지쳤구나. 이휴. 똑똑똑, 똑똑똑. 토고로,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문을 열자 젊은이가 뛰어들어왔습니다. 토고로, 기죽어 있을 때가 아니야. 저 시집가는 행렬 누구네 집에 왔는지 알고 있냐? 빨리 밖에 나가봐라. 집 앞에는 아까 그 행렬이 모여 있어서 마치 장이라도 선 것 같이 난리가 났습니다. 토고로는 입을 딱 벌리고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러자 훌륭한 옷차림의 백발의 노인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당신이 토고로 씨 맞으십니까? 저는 야마토의 나라 하츠세 마을에서 온 이쿠타마 호신이라고 합니다. 이쪽에 있는 것은 저희 집 외동딸 와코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 계시는 토고로 씨에게 와코를 아내로 맞이해 주셨으면 해서 먼 길을 찾아왔습니다. 노인 옆에 저 아름다운 아가씨가 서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놀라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처음부터 이야기를 해야 마땅하겠네요. 우선 이런 일이지요.
이쿠타마 호시는 야마토의 나라 하츠세 마을에 사는 백만장자로 불리는 갑부입니다. 부부 둘이서 아무 불편함 없이 잘 지내고 있었는데요. 단 한 가지 자식을 낳지 못하는 것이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츠세 마을에 하츠세 관세음 보살님께 소원을 빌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 덕분에 보석 같은 여자아이가 태어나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아가씨로 성장했습니다. 와코가 17살이 되었을 때 주변의 젊은이들은 제발 시집 와달라고 서로 겨루었지만 모두 죽도 아니고 밥도 아니었습니다. 호시는 다시 하세 관우님께 소원을 빌고 딸이 정말로 행복할 수 있도록 좋은 인연이 맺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밤 호신의 꿈속에 신장이 석자석자의 금빛으로 빛나는 11면 관세음 보살님이 섰습니다. 딸 와코의 사위가 될 자는 카가의 나라 야마시나 마을의 토고로일세. 세상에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후쿠리쿠 지방이란 하고 놀랐습니다만 와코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시집가는 행렬을 만들어서 멀리 야마토에서 카가의 나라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는 것이지요. 관음보살님의 인도하심이요. 부디 딸이랑 결혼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호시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저 같은 가난뱅이한테 수도의 아가씨 시집 올 수 없죠? 아닙니다. 관음보살님께서 다 아시고 계십니다. 토고로님 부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토고로님. 와코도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토고로는 몇 번이나 거절했지만 호신과 와코의 열의에 부응하여 드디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긴 관음보살님의 인도하심이니까네. 그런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짐 안 들어가는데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버릴까나? 예쁜 기모노도 멋진 장롱도 모두 이웃들에게 주고 말았습니다. 와코가 시집 온 이후에도 토고로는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 매일 어두울 때부터 산에 올라가 흙투성이가 되어 참마를 캡니다. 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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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마를 캐라. 많이 수확했을 때는 아낌없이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고 일을 마친 후에는 마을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놀곤 합니다. 단 한 가지 다른 점은 집에 돌아가면 아름다운 아내 와코가 기다리고 있다 라는 것이지요. 오늘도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쌀을 나누어 주셨으니 오늘은 죽으로 만들었어요. 많이 드세요. 오, 이거 맛있겠다. 어서 먹어보자. 어, 뜨거워. <laughs> 자, 자, 그렇게 서둘러 드시면 데어버려요, 서방님. 있잖아, 와코. 너의 웃는 얼굴을 보면 나는 행복하다야. 저도 행복해요, 토고로씨. 와코는 가난하고 검소한 생활에 불평하지도 않고 방을 깨끗이 하고 밥을 하고 빨래를 하고 토고로와 사이좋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되어 첫눈이 흩날릴 무렵 멀리 떨어진 와코의 고향에서 심부름꾼이 찾아왔습니다. 무거운 상자를 업고 있습니다. 열어보니까 작은 주머니에 금빛 모래알이 꽉 차 있습니다.
아버님이 저희들에게 맛있는 거라도 먹으라고 해서 보내주셨겠네요. 그래. 토고로는 무심한 대답입니다. 저기 토고로 씨, 내일 시장에 가서 여기 있는 황금으로 쌀과 야채 사다 주시겠어요? 가끔은 저에게 진수성찬도 만들게 해주세요. 어, 알겠다. 기대하고 있어. 다음 날 아침 시장으로 향하는 길에서 토고로는 오리떼를 발견했습니다. 통통하게 살찌고 논밭 너머에서 햇볕을 쬐고 있습니다. 어? 저기 오리가 있네. 오리는 삶아도 구워도 맛있거든. 아, 저런 거 와코에게 먹여주고 싶구나. 토고로는 돌멩이를 찾았습니다. 돌을 던져서 오리를 노릴 생각입니다. 가슴에 작은 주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작지만 묵직하고 던지기 쉬울 것 같습니다. 야! 겨냥을 하고 황금이 든 주머니를 던졌습니다. 야! 훨훨! 오리떼는 일제히 날아오릅니다. 당황해서 나머지 주머니도 던졌지만 한 마리도 떨어뜨리지는 못했습니다. 황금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토고로는 평소처럼 산에 올라갔습니다. 쌀과 야채를 기대하고 기다리던 와코는 진흙투성이로 돌아온 토고로를 보고 깜짝 놀랐지만 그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토고로는 황금 주머니를 가지고 집을 나갑니다. 오늘은 꼭 와코에게 제일 맛있는 거 먹여주어야지. 조금만 더 기다리고 있어. 징글벙글 웃으면서 말하는 것이죠. 다섯째 날 아침에는 역시나 와코도 신기하다 생각해서 몰래 뒤를 따라갔습니다. 토고로는 이날도 황금 모래알을 던졌지만 오리떼는 아무 일 없이 날아갔습니다.
몰래 보고 있던 와코는 기가 막혀서 토고로 앞에 뛰어나갔습니다. 토고로 씨, 매일매일 황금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 했더니 무슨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아버님이 모처럼 보내주신 소중하고 귀한 황금 논밭에 던져버리다니 아깝기 짝이 없어요. 와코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가난한 생활에도 불평 하나 하지 않았던 와코지만 토고로의 이 행동만은 영문을 알 수 없어서 그저 슬펐던 것입니다. 뭐야, 황금이 그렇게 소중했던 거야? 나 몰랐다. 저런 건 별로 드문 것도 아닌데 말이야. 그럼 지금부터 같이 참마 캐러 가자. 토고로와 와코는 둘이서 산에 올라갔습니다. 여기야. 여기서 항상 참마 캐고 있단 말이야. 봐봐. 이게 참마 잎사귀야. 이 흙의 쭉 밑에 참마가 있는 거야. 와코도 처음으로 토고로의 참마 캐기를 도왔습니다. 검은 흙 속에서 참마가 깔끔하게 빠져나옵니다. 뭔가 재미있어졌습니다. 어느새 황금 따위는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토고로의 등바구니는 가득 찼습니다. 자, 집에 가자. 와코 덕분에 두 배 잘 됐다, 야. 고마워. 뚜벅뚜벅 산을 내려가 마을 변두리의 작은 냇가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항상 참마를 씻고 있어. 바위 사이로 맑은 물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그 흐름에 흙투성이에 참마를 던져넣고 슥슥 씻기 시작했습니다. 참마의 하얀 피부가 드러나 검은 흙이 우수수 흘러떨어집니다. 거기에 섞여서 뭔가 반짝반짝하게 금빛으로 반짝이는 빛이 보입니다. 봐봐, 와코. 잘 봐. 이렇게 해서 참마를 씻어내면 금색 빛이 떨어져 나가는 거야.
토고로 씨, 이거 황금이었어요. 황금 모래알이 흙에 섞여서 떨어지고 있어요. 뭐? 이게 그거야? 토고로는 물밑바닥에 고인 황금을 몽땅 건져내 보았습니다. 오랫동안 매일 씻고 있었던 참마의 흙에서 사금만 물밑에 고여서 두껍게 층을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토고로와 와코는 냇가에서 많은 황금을 가지고 돌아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위해 그거를 써서 불상을 만들고 절을 세웠습니다. 이 마을의 번영을 축하하며 마을 사람들이 노래하고 춤을 춥니다. 마을의 돌보미가 된 토고로와 와코도 모두와 함께 즐겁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 토고로 부부는 재산이 쌓인 후에도 화목하게 검소한 생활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늙어서는 와코와 함께 많은 시를 읊고 오래도록 평온한 삶을 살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토고로가 세운 절은 후시미사라는 이름이 붙었고 지금은 데라마치에 있습니다. 본당에는 토고로와 관련된 아미타여래나 토고로와 와코의 동상 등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토고로가 참마를 씻고 황금을 얻은 냇가는 언제부턴가 카나아라이사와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가나자와라는 지명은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가나자와시의 겐로쿠엔에 남아있는 킨조 레이타쿠가 그 냇가라고 전해지며 지금도 맑은 물이 곤곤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ほれほれほれちゃんまるけらほれパネソはこえげパネほれちゃっぱりくんもれあるほれちゃんまげきとごろ。
끝.
よいしょ。